지금 밥을 먹고 다시 수술을 하러 가기 전에 뭐 스티커 너무 귀여우시네요?
그쵸. 아, 이거 오늘
네.
은탁쌤 때문에 낭당낭당.
네. 아, 너무 귀여우시고요.
아, 우리 팬분들도 해줬어.
아, 진짜요?
그치만 오늘은 또 은탁쌤 팬분들이 주신.
네. 잘 먹었습니다.
저도요.
네, 핫도그 맛있었다고요.
우리 팬들도 고마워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낭만닥터 세트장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아, 복도죠.
뚜루루.
여기서 아주 낭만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곳인데 조명이 또.
우리 낭만 투어 한번 해볼까요, 그럼?
아, 그럴까요? 네, 그러시죠.
지금 좀 불이 꺼져 있긴 한데.
아, 맞아요. 여기를 진짜 보여드리면 좋은데 낭만 그 자체랄까요?
낭만이죠. 낭만! <laughs>
<laughs> 여기.
자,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딱 서보세요. 자, 딱 서보세요. 시작. 짜라라라라라.
어서 오세요.
낭만입니다. 낭만! <laughs> 불이 꺼졌어요. 자, 희망과 사랑과 봉사.
여기는
그리고 여기는 응급실이죠.
그렇죠. 응급실.
오늘 응급실 휴일이에요.
늘 사부님께서 어떤 환자야 하면서 다 들어가시는 어떤 환자야.
은탁쌤 얼굴 안 보여요. 이리 와요. 어머! 웅선생 이리 와보세요.
웅 선생님.
웅선생, CS 선배가 여기 있는데 어디 갔다 온 거지?
선배님.
이리 와, 웅선생.
우리 사랑하는 낭만이들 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낭만이들 안녕.
<laughs>
나는 차은재 선배 후배 웅 선생이야.
아, 수술해야 돼 우리?
언니 땀 분장해야 돼요.
<laughs> 땀 분장?
아, 저 땀 분장 아니에요. 열심히 수술하면
언니 얼굴 타이트 찍어요 이제.
땀 알아서 나요. 분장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저 그냥 땀 나요. 열심히 하니까.
글리세린 다 버려, 버려, 버려.
여러분, 분장 아니고 저 진짜 열심히 해서 땀 나는 거예요.
진짜 나죠, 땀이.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예요.
어떻게 수술방 보여드려?
네, 그럼 보여드릴게요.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니까. 땀 분장 아니에요. 알았어? 취소하세요, 빨리.
언니 방송 전에 집 가고 싶다며.
<laughs> 하하하하. 아, 그렇긴 해요. 나도 방금 우리 집 TV를 보고 싶다.
금방 사줘.
자, 빨리, 빨리. 자, 수술실로 갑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수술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술실 1, 2인데요. 여기, 네.
수술실에 들어왔고 스크럽대가 있죠? 스크럽대 어딨어?
네, 여기 돌담 수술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왜냐면 수술 상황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짜라라라라. 수술실이 엄청 크죠?
너가 왜 그러고 있는지 알겠어.
네. 뭐 하시고 이제 촬영 준비하시지요.
저희 세데이션 진정시켜라고.
유인식 감독님께서 지금 진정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럼 차은지였습니다.
네, 반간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콩 받네. <laughs>
<laughs> 누가 나한테 콩알 닮았다 그랬어.